세차 터빈건을 찾고 계신가요? 강력한 성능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이 무선 송풍기는 차량 내부와 외부, 가정, 산업 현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초강력 풍압으로 낙엽, 먼지, 이물질을 빠르고 깨끗하게 제거하며 강력한 바람이 손쉽게 좁은 곳까지 도달해 세차와 청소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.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이동이 자유롭고 휴대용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활용 가능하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일 플러스 일 구성으로 더욱 경제적이며 포장 증정으로 선물용이나 추가 용도로도 적합합니다. 강력한 성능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집안일과 차량 관리가 더욱 쉽고 빠르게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